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라기서의 말씀을 중심으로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이어지는 겁니다. 첫째로 성전에서 일하는 하나님의 종이 이를 사용케 하는 거죠. 그리고 고아와 과부나 객을 위하여 사용한다고 했고요. 또 하나님의 성전 관리를 위해서 사용됐다라고 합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 돌리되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거제는 제물을 들어서, 거제라는 것은 제물을 들어서 어, 하나님께 바쳐진 후 아래에 내려놓는 것을 가리킵니다. 내려놓는 것인데 하나님께로부터 제사장이 다시 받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어, 제사장 아론에게 돌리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킹제임스 성경 보면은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이십구 절에 보면 너는 삼 년이 끝날 때에 바로 그 해에 거둔 내 소출의 모든 십일조를 가져다가 내 성문 안에 저축하여 너와 함께 나누는 몫이나 상속재산이 없는 레위 사람과 내 성문 안에 거하는 나그네와 아버지 없는 자와 과부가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할지니라. 그리하면 주 네 하나님께서 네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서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개역성경을 보시면은 뭐라고 했느냐? 같은 구절이죠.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이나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어, 복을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형제 여러분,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되 복, 복받겠다라는 그런 심정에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중에서 십분의 일을 드리고 드려진 예물을 통해서 교회 발전에 밑거름이 되겠다라는 그런 사상과 드려진 십일조와 봉헌된 예물로 하나님의 종 목회자를 모시는 것인데요. 또 성도들에게 구제도 하고 전도비로도 사용된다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교회를 확장한다라든지 선교사를 파송한다라든지 바로 그러한 목적하에서 십일조를 드리고 사용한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그런 십일조가 온전한 십일조가 되는 겁니다. 당돌하게 뭐 복받겠다는 그런 조건부가 아니라 내게 있는 것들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어? 하나님의 것들을 드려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는 사명으로 그런, 그런 사명 감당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똑바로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 바쳐질 십일조를 내 마음대로 사용되어지는 것은 금물이죠. 십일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하박국 삼, 하박국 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쳐진 봉헌된 십일조와 예물들은 당회와 재정부의 그 지출을 통해서 사용되는 것이 마땅하잖아요. 다시 말해서 십일조를 드리는 의무는 내게 있지만 그 십일조를 사용할 권한은 여러분에게 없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재산을 다 팔아다가 사도들 앞에 드리니 사도들이 사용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 삼십칠 절 쭉 보면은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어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어, 자는 팔아 어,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으로써 줌이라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레위족인이, 레, 레위족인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 번역하면 권위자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땅을 팔아가지고 그 값을 사도 앞에 가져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온전한 값이 아닌 일부를 감춰두고 사도들에게 내놓았다는 것이죠. 여기서 일부 감추어드린 것이 바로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죄가 됐고 그들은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십일조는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약속한 땅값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자기들 생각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거죠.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성도들이 구제할지라도 고넬료처럼 개인이 해도 되지만 개인보다는 교회에 바쳐져서 그 교회 이름으로 하는 것이 좋다 그럽니다. 겸손한 면에서 말이죠. 거듭 말씀드려서 십일조는 내가 출석하는 제단에 드려져야 마땅합니다. 이를 당회와 재정부는 회계의 손을 통해 가지고 지출하는 것이 상징, 성경적이죠. 특히 개척교회는 이러한 일을 할 수 없도록, 할 수 있도록 교육시켜서 재정부와 회계를 둬야 합니다. 자신이 드려질 십일조들과 봉헌한 그런 것들과 재물들을 하나님 앞에 바로 드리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은 금물이죠. 십일조와 헌물은 나의 것이 아니잖아요. 어? 하나님의 겁니다. 이것이 질서요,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세우신 제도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말하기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인간에게 세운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복하라고 했어요. 어, 성도가 자신의 그 이름으로 십일조를 드리지, 드리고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 말씀을 목사를 통해서 받아먹고 있는 이 제단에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청자 여러분, 자신이 출석하는 교회에 드려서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가 선교도 할 수 있고 주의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를 실족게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지 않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뭐예요? 바울 사도가 고기를 먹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자신의 신앙 양심적으로 어, 죄가 되는 일은 아니지만 자신이 자 다른 사람에게 덕을 세우지 못할 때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는 그런 결심이죠.
그 다음에 십일조를 드리되 온전하게 드리라 했어요. 온전한 십일조, 온전하게. 십일조는 반드시 내가 말씀을 받고 있는 제단에 올려져야 됩니다. 온전한 십일조가 되지 못하면 이는 하나님을 속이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속이는 것은 엄청난 죄악이죠. 갈라디아 육 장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유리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그리고 온전한 십일조는 액수를 속이지 못합니다. 온전한 십일조가 아닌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게 결과임을 알아야 합니다. 시편 오 편 육 절에 여호와는 속이, 속이는 자를 싫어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은 봉투는 십일조인데 내용은 십일조가 아니죠. 어떤 사람은 십일조를 드리는 날은 감사헌금을 안 합니다. 어떤 사람은 생일 감사헌금은 드리는데 감사헌금은 드리지 않는다는 거죠. 생일 감사와 감사헌금은 따로 드려야 되는 겁니다. 십일조는 물질뿐만 아니라 헌신하는 것, 기도하는 것, 찬송하는 것 여러 각도에서 생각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물질과 생각, 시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이십사 시간을 십일조를 드린다면 두 시간 이십사 분이 됩니다. 두 시간 이십사 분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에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죠. 새벽 예배를 드림으로써 하루 일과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말을 함에 있어서도 주님을 위하여 사용된 말이 얼마나 되는지, 또한 귀로 듣는 말 중에서 은혜로운 말을 얼마나 들었는가, 그리고 자신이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그 어떻게 되죠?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어? 얼마든지 도움을 주고 살았는가, 얼만큼 도움을 주고 살았는가. 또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중에서 주님을 위하여 보는 것이 얼마나 되는가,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세월을 아끼라고, 때가 악하다고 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가? 이십사 시간 중에서 성경 읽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구제나 선한 사업을 하는 시간, 남을 위로하며 권면하는 시간, 예수님을 증거하는 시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명상하는 시간, 하루를 온전히 신앙적으로 더욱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노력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인 복이 넘칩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복을 받은 믿음의 사람인 거죠. 그러면 어떤 분이 소득의 십일조와 소산의 십일조에 대해 질문해 왔습니다. 어떤 분이 소득의 십일조는 순이익 중에서 십분의 일을 말합니다. 예를 든다고 하면 사과나무를 한 그루 심었는데 그 한 그루 사과나무에서 열 상자의 사과를 수확했어요. 이것은 다 소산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인건비 제외하고 농약값과 비료대를 제외한 나머지가 소득의 십일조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생산가를 다 제하고 보니 사과 열 상자보다 생산가가 더 늘었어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답은 안 들어도 됩니다. 이것이 소득의 십일조예요. 그렇다면 소산의 십일조는 무엇인가? 이것은 생산비를 계산하지 않고 수확한 전부에서 드리는 십일조를 가리키는 겁니다. 음. 열 상자 중에서 한 상자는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드리는 것은 믿음이요 축복이죠. 이는, 이것은 소산의 십일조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십일조 그 이상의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야 복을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역대하 삼십일 장 오 절 십 절까지 쭉 읽어보신다고 하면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처음 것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거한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더미를 이루었는데 삼월에 쌓기를 시작하여 칠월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더미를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제사장 대제사장 아사랴가 대답하여 가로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 그 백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드렸던지 제사장들이 먹고도 풍족하게 남았다 그랬어요. 십일조와 그 외에 헌물을 드릴, 드린 백성들에게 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애청자 여러분, 십일조가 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가를 알았습니다. 믿음으로 드려지는 온전한 십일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십일조를 드리다 복받겠다는 기대를 가지고 드려서는 안 됩니다. 당연히 드린다는 것을 알고 기쁜 마음으로 드려질 때 복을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은 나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에게서 하늘의 시민으로 살고 있음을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늘의 시민, 즉 성도는 반드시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다. 어떤 이는 목사님, 저는 십일조와 헌물과 갖가지 감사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왜 복을 받지 못할까요? 그럽니다. 남달리 열심은 있었는데 온전한 십일조와 감사를 드렸는데 왜 복을 받지 못할까요? 복을 받지 못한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죄 때문이었다는 거죠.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를 드리되 공의와 <clears throat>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아니하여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십일조, 바리새인들은 십일조의 종류를 지나치게 세분화하여, 세분하여 아주 작은 야채나 심지어 그 잎사귀와 줄기까지 적용했던 겁니다. 박하는 유월절 축제 때에 먹는 쓴 나물에 넣는 양념 중에 하나인데, 운향은 약재나 조미료가 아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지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하게 바쳤기 때문에 복을 받지 못한 경우가 있을 거라 이 말이죠. 다시 본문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을 읽고 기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예, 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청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며 기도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 다시 뵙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건강으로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